위한 성경 읽기. 이사야 21장. 해변 광야에 관한 경고라. 적병이 광야에서 두련 땅에서 내게 표울이 바람같이 몰려왔도다. 혹독한 묵시가 내게 보였도다. 속이는 자는 속이고 약탈하는 자는 약탈하도다. 엘라미여 올라가고 메대여 애수하라. 그의 모든 탄식을 내가 거치게 하이노라 하시도다. 이름으로 나의 요통이 심하여 해선에 임박한 여인의 고통 같은 고통이 나를 음섭하였으므로 내가 괴로워서 듣지 못하며 놀라워서 보지 못하도다. 내 마음이 어지럽고 두려움이 나를 놀라게 하며 희망의 서광이 변하여 내게 떨림이 되도다. 그들이 식탁을 베풀고 파수꾼을 세우고 먹고 마시도다. 너희 고관들아, 일어나 방패의 기름을 바를지어다. 주께서 내게 이르시되 가서 파수꾼을 세우고 그가 보는 것을 보고하게 하되 마병대가 상상이 오는 것과 낙유대가 낙타 때를 보거든 귀 기울여 자세히 들으라 하셨더니, 파수꾼이 사자같이 부르짖기를주여 내가 낮에 늘 망대에 서 있었고, 밤이 새도록 파수한 곳에 있었더니, 보소서 마병대가 상상이 오나이다 하니, 그가 대답하 이러시되, 함락되었도다함락되었도다 바벨론이여, 그들의 조각한 신상들이 다 부서져 땅에 떨어졌도다 하시도다. 내가 짓밟은 너여, 내가 타작한 너여, 내가 이스라엘 하나님 만군이 여와께 들은 대로 너에게 전하였노라. 도메에 관한 경고라. 사람이 세일에서 나를 부르되. 파수꾼이여 밤이 어떻게 되었느냐. 파수꾼이여 밤이 어떻게 되었느냐. 파수꾼이르되 아침이 오나니 밤도 오리라. 내가 물으려거든 물어라. 너희는 돌아올 지내라 하더라. 아라비아에 관한 경고라. 더단 대성들이여 너희가 아라비아 숲을에서 유숙하리라. 대마 땅의 주민들아 물을 가져다가 목마른 자에게 주고 떡을 가지고 도피한 자를 영접하라. 그들의 칼날을 피하며 뺀 칼과 당긴 활과 전쟁의 어려움에서 도망하였음이니라. 주께서 같이 내게 이르시되 풍포의 정한 기한같이 1년 내 개달의 영광이 다 쇠멸하리니 개달 자순 중활 가진 용서의 남은 수가 적으리라 하시느라이스라엘하 하나님 여호의 말씀이니라. 이사야 22장 환상의 골짜기에 관한 경고라. 내가 지붕에 올라가면 어찌함인고 소란하며 떠들던 성 절구하던 고을이여 너희 죽임을 당한 자들은 칼에 죽은 것도 아니요 전쟁에 사망한 것도 아니라 너희 관원들도 다 함께 도망하였다가 화를 버리고 결박을 당하였고 너희 멀리 도망한 자들도 발견되어 다 함께 결박을 당하였도다. 그러므로 내가 말하노니 돌이켜 나를 보지 말지어다. 나는 슬피 통곡하겠노라. 내딸 백성이 패망하였으므로 말마마 나를 위려하려고 힘쓰지 말지니라. 환성의 골짜기에 주 만군의 여와께로부터 이러는 소란과 발핌과 혼란의 날이여 성벽의 무너뜨림과 산악의 사무처 부르짖는 소리로다. 엘람 사람은 화살통을 맺고 병거단 자와 마병이 함께하였고 길어 사람은 방패를 덜어냈으니 병거는 내 아름다운 골짜기에 가득하였고 마병은 성문에 정렬되었도다. 그가 유다에게 덮였던 것을 보김에그 날에야 내가 숲을 곳간의변계를 바라보았고 너희가 다윗성에 무너진 곳이 많은 곳도 보며, 너희가 아랫모스의 물도 모으며, 또 예루살렘의 가옥을 계수하며그 가옥을 헐어 성벽을 경고하기도 하며, 내가 또 옛모스의 물을 위하여 두 성벽 사이에 저수지를 만들었느니라. 그러나, 너희가 이를 행하신 일을 악망하지 아니하였고, 이 일을 예적부터 경영하신 일을 공경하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날에 주 만군의 여와께서 호 명령하사, 통국하며, 애국하며, 머리털을 뜯으며, 굵은 배를 띠라 하셨거늘 너희가 기뻐하며 절구하여 소를 죽이고 양을 잡아 고기를 먹고 포도주를 마시면서 내일 죽으려니 먹고 마시자 하는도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진이 내 귀에 들려 이러시기를 진실로 이 죄악은 너희가 죽기까지 용서하지 못하리라 하셨노니라 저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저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러실때 너는 가서 그 국고를 맡고 왕국 맡은 자 샘나를 보고 이러기를 내가 여기와 무슨 관계가 있느냐. 여기에 누가 있기에, 여기서 너를 위하여 묘실을 팠느냐. 높은 곳에 자기를 위하여 묘실을 팠고, 반석에 자기를 위하여 처소를 쪼아내었도다나여호와가 너를 단단히 결박하고, 장사같이 세게 던지되, 반드시 너를 모적에 감싸서 공같이 광박은 곳에 던질 것이라. 주니 집에 숙제를 끼치는 너여, 내가 그곳에서 죽겠고, 내 영광의 소리도 거기에 있으리라. 내가 너를 내 관직에서 쫓아내며, 내 지위에서 낮추리니, 그날에 내가 힐게할 아들 내종엘리아 김을 불러 내 옷을 그에게 피며 내 띠를 그에게 띄워 힘있게 하고 내 정권을 그 손에 맡기리니 그가 예루살렘 주민과 유도이집의 아버지가 될 것이며 내가 또 다윗의 집의 열쇠를 그의 어깨에 두리니 그가 열면 닫을 자가 없겠고 닫으면 열 자가 없으리라. 못이 단다는 곳에 박힘같이 그를 경고하게 하리니 그가 그의 아버지 집에 영광의 보좌가 될것이요 그 아버지 집의 모든 영광이 그 위에 걸리리니, 그웃음과 족속되는 각 작은 그릇꽃 종주로부터 모두 한 거리까지 니라 만군의 요밖께서이르시되그 날에는 단단한 곳에 박혔던 못이 사거리니, 그 못이 부러져 떨어짐으로, 그 위에 걸린 물건이 부서지리라 하셨다 하라. 나여호와의말 이니라. 이사야 23장. 도로에 관한 경고라. 다시서의 배더라. 너는 슬피 부러지, 절지어다 도로가 황무하여 집이 없고, 들어갈 곳도 없으며, 이 소식이 기팀 땅에서부터 그들에게 전파되었습니다. 바다의 왕래는 시돈 상인들로 말미암아, 부여하게 된 너희 해변 주민들아, 잠잠하라. 시월의 곡식, 곧 나일의 추수를 큰 물로 수송하여 들였으니, 열국의 시장이 되었도다 시돈이여, 너는 부끄러할지어다. 대저 바다, 곧 바다 요새가 말하기를, 나는 상고를 겪지 못하였으므로, 출산하지 못하였으며. 청년들을 양육하지도 못하였으며 처녀들을 생육하지도 못하였다 하였습니다.그 소식이 애굽에 이르면 그들이 도로의 소식으로 말미암아 고통 받으리로다.너희는 다스시로 건너갈지어다.해변 주민아.너희는 슬피부러지들지어다이것이 옛날에 건설된 너희 희락의 성곧그 백성이 자기 발로 먼 지방까지 가서 머물던 성읍이냐멸류관을 씌우던 자여.그 상인들은 고관들이요.그 무역상들은 세상의 종견자들이었던. 도에 대하여 누가 이 일을 정하였느냐? 만군의 여호와께서 그것을 정하신 것이라 모든 누리던 영화를 욕되게 하시며 세상의 모든 교만한 자가 멸치를 받게 하려 하십니다. 딸 다시 써여 날 같이 너희 땅에 넘칠지어다. 너를 속박함에 다시는 없으리라. 여호와께서 바다 위에 그의 손을 펴사 열방을 흔드시며 여호와께서 가난에 대하여 명령을 내려 그 경관 성들을 무너뜨리게 하시고 이렀시되 너 확대받은 전의 딸 시도나 내게 다시는 희락이 없으리니, 일어나 기띠모로 건너가라. 거기에서도 내가 평안을 얻지 못하리라 하셨노니라갈대와 사람의 땅을 보라. 그 백성이 없어졌나니, 곧 아수르 사람이 그곳을 덜짐성이 사는 곳이 되게 하였소때 그들이 망대를 세우고, 궁전을 헐어 황무하게 하였노니라. 다시서의 배더라. 너는 슬피 부르짖어라. 너의 경관성이 파괴되었노니라 그날부터 도로가 한 왕의 연안같이 70년 동안 잊어버린 바 되었다가, 70년이 찬 후에 두루는 기성의 노래같이 될 것이라. 잊어버림되었던너음녀여 수금을 가지고 성읍에 돌아다니며 기만곡조로 많은 노래를 불러서 너를 다시 기억하게 하라 하였느니라. 70년이 찬 후에 여와께서 두루를 돌 두루 보시리니 그가 다시 갑을 받고 지면에 있는 열방과 음란을 행할 것이며 그무익한 것과 이익을 거룩히 여와께 돌리고 간직하거나 싸두지 아니하리니 그무익한 것이 여와 앞에 사는 자가 배불리 먹을 양식, 잘 입을 옷감이 되리라. 이사야 24장 보라, 호와께서 땅을 공허하게 하시며 황폐하게 하시며 지면을 뒤집어 엎으시고 그 주민을 허으시리니 백성과 제사장이 같을 것이며 종과 상전이 같을 것이며 여종과 여준이 같을 것이며 사는 자와 파는 자가 같을 것이며 빌려두는 자와 빌리는 자가 같을 것이며 이자를 받는 자와 이자를 내는 자가 같을 것이라. 땅이 온전히 공허하게 되고 온전히 황막하게 되리라 여호와께서 이 말씀을 하셨느니라 땅이 슬퍼하고 쇠전하며 세계가 쇠전하고 쇠전하며 세상 백성 중에 높은 자가 쇠약하며 땅이 또한 그 주민 아래서 더럽게 되었으니 이는 그들이 율법을 범하며 윤례를 어기며 영원한 은약을깨뜨렸습니다 그러므로 저주가 땅을 삼켰고 그 중에 사는 자들이 종죄함을 당하였고 땅의 주민이 불타서 남은 자가 적도다 새 포도즙이 슬퍼하고 포도나무가 쇠전하며 마음이 즐겁던 자가 다 탄식하며 소어치는 기쁨이 거치고 절관자의 소리가 끊어지고 소금 타는 기쁨이 거쳤으며 노래하면서 포도주를 마시지 못하고 독주는 그 마시는 자에게 쓰게 될것이라약탈을당한 성업이 허물어지고 집마다 다쳐서 들어가는 자가 없으며 포도주가 없으므로 거리에서 부르짖으며 모든 즐거움이 사라졌으며 땅의 기쁨이 소멸되었도다성업이 황무하고 성문이 파괴되었느니라. 세계 민족 중에 이런 일이 있으리니, 곧 감람나무를 한놈갖고 포도를 거둔 후에 그 남은 것을 주음 을 것이니라. 무리가 소리 높여 부를 것이며 여호와의 위험으로 말미암아 바다에서부터크게외치리니 그러므로 내가 동방에서 여와를 영어롭게 하며 바다 모든 섬에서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 이름을 영어롭게 할것이라땅 끝에서부터 노래하는 소리가 우리에게 들리기를 의로우신 이에게 영광을 돌리세 하도다. 그러나 나는 이러기를 나는 쇠잔아 있고 나는 쇠잔아 있으니 내게 화가 있도다. 배신자들은 배신하고 배신자들이 크게 배신하였도다. 땅의 주이나 도렴과 함정과 올무가 내게 일어났나니 도련소리로 말미암아 도망하는 자는 함정에 빠지겠고 함정 속에서 올라오는 자는 올무에 걸리리니 이는 위에 있는 문이 열리고 땅의 기초가 진동합니다. 땅이 깨지고 깨지며 갈라지고 갈라지며 땅이 흔들리고 흔들리며 땅이 최한자같이 비틀비틀하며 온두막 같이 흔들리며 그 위에 죄악이 중암으로 떨어져서 다시는 일어나지 못하리라. 그 날에 여와께서 높은 데에서 높은 군대를 벌하시며 땅에서 땅의 왕들을 벌하시리니 그들이 죄수가 깊은 옥에 모임같이 모이게 되고 옥에 갇혔다가 일어날 후에 형벌을 받을 것이라. 그때 달이 수체를 당하고 해가 부끄러워하리니 이는 만군의 여와께서 시온산과 예루살렘에서 왕이 되시고 그 장노들 앞에서 영광을 나타내실 것입니다. 이사야 25장 여호와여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라 내가 주를 높이고 주의 이름을 찬송하오리니 주는 기사를 예측에 정하신 뜻대로 성실함과 진실함으로 행하셨습니다. 죽께서 성읍을 돌 무더기로 만드시며 경관 성읍을 황폐하게 하시며 외인의 궁성을 성읍이 되지 못하게 하사 영원히 건설되지 못하게 하셨으므로 강한 민족이 주를 영어롭게 하며 포악한 나라들의 성업이 주를 경외하리이다. 주는 포악자의 기세가 성별는 폭풍과 같을 때, 빈곤한 자의 요새이시며, 환난당한 가난자의 요새이시며, 폭풍 중에 피나쳐시며, 폭양을 피하는 거늘이 되서사오니 마른 땅에 폭양을 제함같이, 주께서 이방인의 소란을 거치게 하시며, 폭양을 구름으로 가림같이, 포악한 자의 노래를 낮추시리다. 만군의 요와께서이 산에서 만민을 위하여 기름진 것과, 올해 저장하였던 포도주로 연회를 베푸시리니 곧 골수가 가득한 기름진 것과 올해 저장하였던 맑은 포도주로 하실 것이며 또이 산에서 모든 민족의 얼굴을 가린 가리개와 열방 위에 덮인 덮개를 제하시며 사망을 영원히 멸하실 것이라 주 여호와께서 모든 얼굴에서 눈물을 씻기시며 자기 백성의 수치를 온 천하에서 제하시리라 여호와께서 같이 말씀하셨느니라 그 날에 말하기를 이는 우리의 하나님 이시라. 우리가 그를 기다렸으니 그가 우리를 구원하시리로다. 이는 여호와시라. 우리가 그를 기다렸으니 우리는 그의 구원을 기뻐하며 즐거워하리라 할 것이며 여호와의 손이 이 산에 나타나시리니 모압이 그런 물 속에서 조개가 밟힘같이 자기 처수에서 밟힐 것인즉 그가 헤엄치는 자가 헤엄치려고 손을 편같이 그 속에서 그의 손을 펼것이나 여호와께서 그의 교만으로 인하여 그 손이 능숙함에도 불구하고 그를 누르실 것이라. 내 성벽의 높은 요새를 헐어 땅에 내리실 때 진토에 미치게 하시리라.